에반아, 어제 동전 꺼내놓은 거 동전 정리할래요? 왜? 안 하고 싶어? 동전 계속 바닥에 놔둘 거예요? <laughs> 언제까지? 언제까지? 어? 못 알아듣겠네. <laughs> 이게 다 뭐야? 에반이, 에반이 부자인 거 다 보여주려고.
엄마, ça? Devine que ça fait combien?
응?
Devine que ça fait combien?
이거? 일 유로?
아.
일 유로 맞아? 그때 정리해 놓은 거 일 유로?
여기는? 여기는?
이거는 십 유로.
아니, 여기는.
이거 하나씩? 어, deux euros?
엄마, 아, 그리고 여기는?
거기는 한 유로, 일 유로. 시아 세 번째라. 세 번, 세 번 다 했어?
아,
어디 보자. 아이고, 아이고, 엄마 등에서 내려오십시오. 아라라라라라.
이거 봐. 세 번째야, 이거.
아, 큐브 이거 사준 거 엄마가?
응.
이게 이렇게 퍼즐같이 이렇게 막 돼 있는 건데, 이렇게 해서 네모를 완성해야 돼요. 모양이 다 다른 걸로. 그래서 엄마도 어저께 한번 생각했지. 아우, 깜짝아. 뒤에 애들, 애들 왜 이렇게 난리니?
오늘 두 번 했어.
아유, 쥬쥬야.
엄마, 그, 엄마 다, 엄마 다리.
살려줘. 아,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잠깐만. 엄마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도와주세요.
요리 요리.
어. 이건 갈은 소고기인데 여기다가 간장 그냥 조금? 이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어, 그냥 갈은 소고기 아니어도 되고, 닭고기도 되고, 돼지고기도 되고, 뭐 스테이크도 되고, 아무거나. <laughs> 그리고 소스도 뭐 하고 싶은 거. 여기도 바베큐 소스를 해도 되고 <laughs> 아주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피자 도우? 피자 도우를 이용해서 거기에서 이제 피자도 아니고 빵도 아닌 것이 <laughs> 뭔가 좀 퓨전식? 이런 느낌인데, 옛날에 어디 페이스북인가? 몇 년 전에 그걸 봐가지고 그걸 그냥 응용해서 제 맘대로 또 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다양하게 넣을 수가 있어요. 야채도 저는 오늘 양파 당근을 했는데 그 외에도 뭐 다른 야채들, 뭐 피망, 옥수수, <laughs> 뭐 이것저것, 버섯, 뭐 다 상관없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때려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좀 물기가 있잖아요. 물기가 있으면은 그 요리에 넣을 때 너무 수분이 많아서 안 되기 때문에 이 물이 다 쫄아들 때까지만 쫙, 쫙, 쫙 구워주겠습니다. 오늘 모자 쓰니까 너무 귀엽다.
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요. 요.
이, 이거 진짜로 때리는 거 아니야? 깨꼬다. <laughs> 자, 요거는 피자, 피자 도우입니다. 샀어요. <laughs> 반죽하기 귀찮아서 샀는데, 팥, 앞피자 이렇게 빠따 피자 이렇게 해서 피자 도우 있고, 그다음에 가운데 한 요 정도 하고 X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둘레에다가 크림치즈 바를 거예요. 크림치즈. 음, 근데 크림치즈 아니더라도 그 뭐시지? 뭐 그냥 피자처럼 토마토 페이스트 같은 거 바르셔도 되고, 음, 뭐 이거는 정해진 게 없어요, 여러분. 요리는 정해진 게 없어요. 그냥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위에다가 고기, <laughs> 바짝 구워진 고기, 약간 바싹 불고기 냄새 나요, 여러분. 그리고 야채 볶아놓은 거, 마지막으로 모짜렐라 치즈입니다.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대충 얹혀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있잖아요. 요거랑 얘를 만나게 해줘요. 묶어줘. 예쁘게 딸내미 머리 묶어준다 생각하고 예쁘게 묶어줘요.
어머, 얘는 묶을 데가 없네. 그 뭐 대충 <laughs> 오므려 줍니다. 다른 애들 데리고 와. 밑에서 데리고 와. 그리고 여기 빵에다가, 빵 부분에다가 계란, 계란물을, 계란물이 없으면 그냥 물 묻히셔도 돼요, 여러분. 물 묻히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예열해 놓은 오븐에 한 이백 도? 오븐에 한 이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하시면 돼요. 그냥 치즈 녹을 때까지, 치즈 녹고 빵만 구워질 때까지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다 완성! <laughs> 끝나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조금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 애들이 워낙 잘 먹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laughs> 식빵 딱 네 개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크림치즈 말고 토마토 페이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그 재료가 남아가지고 그걸로 이것도 미니 피자 만들려고요. 이거는 전자레인지 사용하셔도 돼요, 여러분. 전자레인지. 그냥 치즈가 녹을 때까지만 하면 되기 때문에 빵도 안 익어도 되고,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제 기억에 어렸을 때 옛날에 학교 다니고 그럴 때 이거를 모짜렐라 치즈가 비싸고 좀 없을 때도 있고 막 되게 비싸가지고 모짜렐라 치즈 대신에 마요네즈를 제일 위에 이렇게 뿌려가지고 그럼 약간 좀 모짜렐라 치즈의 그 찍찍 늘어나는 건 없어도 그래도 그 고소함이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케첩 좋아하시면 저는 마요네즈 케첩 약간 찌찌찌찌찌 찌찌찌찌찌 이렇게 뿌려가지고 해서 전자레인지에 구워 먹으면은 아, 죽입니다. 아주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따단 완성! 뽕! 따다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잘 됐습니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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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됐습니다. 여기가 가운데가 너무 휑하니까 이렇게 해서 소스를 여기다 뿌릴 거예요. 뭐 소스는 뭐 원하시는 거 케첩, 마요네즈 상관없고 안 해도 되고요. 저는 이게 어니언 소스인데 양파 소스? 악숑이라는 브랜드에서 산 거예요. 마, 마트에서. 악숑, 제가 좋아하는 <laughs> 악숑. 거기에서 샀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찍어 먹을 거예요. 어머, 너무 더럽게 나오네. <laughs> 어, 애들이 지금 옆에서 배고프다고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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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laughs> 맛있겠지?
누가 상태했습니까?
누나가 샹테했으니까. 많이 먹어요? 이것도 엄마.
아니.
아이고, 참말로. 엄마는 요걸로 먹을 거야. 피자빵으로 한 거야, 이거는.
이거는 피자빵, 피, 피자땅, 피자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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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똥.
피자빵, 피자빵. 여러분, 요거 보세요. 속이 아주 그냥 꽉 찼습니다.
음, 음, 음,
어때, 맛있어? 응. 요거 식빵으로 한 거는 토마토 소스 한 거고, 이거는 크림치즈 넣었어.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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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다. 소스 안 해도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아, 맛있다. 그거 봐.
아.
자, 이것도 먹어봤어?
아니다, 먼저 내가 가져간 거 끝나고.
식빵부터?
나도. 이건 너무 추워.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소스 안 해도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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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뜨거워?
아니,
음.
똑같아. 난 이거.
여기도 맛있어? 엄마는 이거.
다음에는 이거 더 해줘.
그래. 엄마는 이게 너무 맛있어. 예. 엄청 맛있습니다. 우후후후. 빨리 그만. 옳지? 응? 들어왔어?
응, 이렇게.
뭐? 엄마 못 봤는데?
이거 괜찮아?
나중에 영상 확인해봐야 되겠네.
왜?
엄마 못 봐가지고.
응?
쥬쥬야! <laughs> 손에 조금 묻은 소스 갖고 한 삼십 분 저러고 있어. <laughs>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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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다 먹었어. 두 개 남았어, 두 개. 어, 이거 식빵 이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애들이 식빵을 더 좋아하네요. 저는 이게 더 맛있는데. 저는 이게 훨씬 맛있는데.
아니, 나도.
아, 에바이도 이게 더 맛있어? 케첩 찍어 먹으니까 이게 더 맛있어? <laughs> 그래서 어, 식빵 안 했으면 모자랄 뻔했어요. 지금 다 먹고 애들 식빵 두 개씩.
나 어차피 배불러.
응, 자 배부르지 이제. 두 조각 남았네. 이거 나중에 저녁에 먹던가.
엄마 케첩 더 주세요.
케첩 더 주세요. 여기 있자요. 케첩 많이 있네 아직도. 케첩 겁나 좋아해 에반이. 엄마도 애- 어렸을 때 케첩 되게 좋아했거든. 케첩 없으면 안 먹었어 엄마가. <laughs> 어렸을 때.
떡볶이로 케첩.
아니야, 떡볶이는 그냥 엄마 매운 걸로 먹었어. 엄마는 어렸을 때 라면도 먹고.
라면.
근데 이제 뭐 찍어 먹을 거 있으면 다 케첩.
과자?
과자 말고 뭐 소세지 같은 거, 고기 이런 거 케첩 찍어 먹었지.
뭐?
너 케첩 좋아하잖아. 너 왜 안 좋아하는 척해? <laughs>